안녕하세요. 오늘은 몇 주 전에 다녀온 강화 외포항 쪽 단독을 소개해드립니다. 석모대교까지 차로 10여 분, 외포항까지는 4분여 거리에 위치한 단독으로 대지 362평, 내부 전용 60평입니다. 채권 회수를 위해 대물로 받은 매물이라 빨리 처분하고 싶어 하시는 주택이었는데요. 입지며 내부 구조, 주차 공간을 고려할 때 일반 주택으로 사용하기보다는 사람들이 모이는 공간이 맞을 것 같았습니다. 뒤 임야를 바로 접해 있는 입지라 약간 오르막 도로를 타고 올라가는데 집 마당에서는 인근 마을과 주변 산세, 외포항까지 보이는 경관이 좋은 입지였습니다. 집회가 가능할 정도의 거실 공간과 큰 방 3개, 화장실 2개가 갖춰져 있고요. 뒤터에서는 많은 사람들의 먹거리를 준비할 수 있도록 큰 화구와 주방 공간이 세팅되어 있었습니다. 전기는 태양열로, 난방은 지열 보일러로 가동되어 고정비용을 줄일 수 있는 장점도 있고요. 강화도가 참 평안하고 여기저기 먹거리와 볼거리가 많은 곳이었는데요. 저희는 강화에서 유명한 사자발 약쑥으로 좌훈도 하고 쑥차도 마시고 힐링하고 오는 시간이었습니다. 그 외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나 문자로 문의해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은 나눔부동산 김소장이었습니다.